치안하면 한국이 떠오를 정도로 한국은 정말 안전한 국가입니다. 비록 아직 북한과의 전쟁이 끝나지 않아 언제든지 다시 전쟁이 시작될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세계 보안 치안 순위에서는 뒤로 밀려나 있지만 밤이나 새벽에도 목숨을 위협당하지 않으면서 길거리를 걸을 수 있고 일상생활에서 총기의 위협이나 마약을 한 약쟁이들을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나라는 우리나라가 거의 유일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물건을 두고 자리를 비워도 물건을 도둑맞지 않는 나라도 우리나라가 거의 유일할 텐데요. 이렇게 치안이 좋은 이유는 한국인들은 양심이 찔리는 일을 잘하지 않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데 일부 외국인들은 단지 CCTV가 발달해 있기 때문에 한국의 치안이 좋은 것이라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말하는 외국인들이 한순간 완전히 입을 다물어버린 사진 한 장이 공개되어 화제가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수도 없이 많은 카메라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가게나 건물에는 물론이고 길거리나 고속도로에서도 카메라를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요즘에는 차에 블랙박스를 설치하는 것이 당연시되어 움직이는 CCTV로 불리고 있으며 거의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핸드폰에도 카메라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보이지 않는 수많은 눈이 존재하는 나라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범죄를 검거하는 것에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과는 별개로 우리나라는 카메라가 없던 옛 시절부터 남의 물건에는 손을 대지 않는 것으로 유명했는데요. 버스에서는 앉아있는 사람이 서 있는 사람의 물건을 들어주는 것이 익숙했고 계단이나 오르막길을 오르는 어르신들의 짐을 들어드리는 모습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들이 물건을 훔쳐갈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는데요. 또 테이블 위에 무심코 물건을 놓고 가더라도 이를 훔치는 사람들은 없었습니다. 심지어는 길거리에 떨어진 물건들도 주인을 찾아주겠다며 경찰서에 갖다주는 사람들이 많았는데요. 이 때문에 경찰서 분실물센터에는 주인 없는 물건들이 넘쳐난다고 합니다. 한국인들은 어렸을 때부터 남의 물건을 탐하지 않는 교육을 많이 받습니다. 바늘 도둑이 소도둑된다. 오이밭에서는 신을 고쳐 신지 않는다. 등 도둑질과 관련된 속담도 여럿 있을 정도라서 그런지 도둑질을 하면 양심의 가책을 심하게 받는 한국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예 범죄를 하려고 마음을 먹은 사람들이 아니라면 대부분의 일반인들은 남의 물건을 탐하지 않습니다. 대다수가 이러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으니 서로를 믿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그 때문에 핸드폰이나 지갑, 노트북 등을 카페 테이블 위에 그냥 올려두고 자리를 비우는 등의 행동을 아무렇지도 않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심지어는 물건을 가져가고 자유롭게 돈을 두고 가라는 가게도 생겨났는데요.
각종 야채나 고구마, 붕어빵 등을 사러 포장마차나 길거리 노점에 방문했을 때 주인이 없으니 알아서 물건을 가져가고 돈을 두고 가라는 푯말을 보신 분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이러한 곳들은 CCTV가 없는 경우가 많아 여차하면 돈통을 훔쳐 달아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을 텐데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돈통이 없어지기는커녕 사람들은 양심적이게 돈을 내고 물건을 가져갔으며 기껏해야 물건을 한두 개 더 집어가는 정도였습니다. 또 가게를 어지럽히거나 더럽히는 사람은 정말 당연하게도 없었습니다. 이를 본 외국인들은 매우 놀라워하며 CCTV가 없는 곳에서도 한국인들은 돈을 훔치지 않는 것에 한번 놀라고 물건을 던지거나 발로 차 물건을 훼손하거나 가게에 피해를 입히는 사람이 없다는 것에 한 번 더 놀랐습니다. 이에 한국인들의 양심은 어디까지인지에 대해 한바탕 토론이 벌어지기도 했는데요. 놀라워하는 외국인들의 댓글을 살펴보겠습니다.
한 번은 한국에 있는 직원 없는 아이스크림 가게에 갔다가 누군가 두고 간 신용카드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사장에게 전화를 했더니 그 밑에 선반 문을 열고 그 카드를 넣어달라고 했습니다. 열어보니 그런 카드가 5장이나 더 있더라고요.
이런 가게가 유럽의 어느 나라였다면 모든 것이 1분 안에 사라질 것입니다.
고학력, 도덕의 가치 아래의 교육을 받으면 문명사회로 이어지며 아마도 한국처럼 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미국에서 이런 가게가 있다면 너무 무책임하게 행동해서 그 장소는 순식간에 더러워질 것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유교의 종족으로 사회생활에서 정직한 마음과 바른 태도를 중요시 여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직원이 없는 가게는 아시다시피 한국의 도심에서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끄러운 행동을 모르는 소수의 어린이와 10대만이 그곳에서 도둑처럼 행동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잡혔을 때 많은 한국인들은 그들의 무례함을 비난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한국인은 항상 합법적인 시민이어야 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므로 직원이 없는 상점은 점점 더 늘어날 것입니다.
뭐? 정말이야? 직원이 없는 매장이 있다고? 호주에서는 정말 상상할 수도 없습니다.
정말 매력적인 아이디어입니다. 우리는 상점이 정직한 사람들에 의존한다는 사실을 정말 좋아합니다. 우리는 이것이 인류를 위해 성공하기를 정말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이런 가게의 주인은 사람들에게 아무도 보지 않아도 정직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무인가게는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충분히 교육을 받았고 정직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에 살고 있는 나는 정직하고 내 성격이 좋기 때문에 한국에서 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한국인들이 그냥 놔둔 물건들의 값을 지불하기 위해 지갑을 꺼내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그제서야 내가 솔직하지 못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정말 감동을 받아서 웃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그곳에 놓아둔 것이 1초도 안 되어 사라질 것입니다. 나는 한국에서 살고 싶고 진심으로 나의 조국과 다른 많은 나라들이 한국에서 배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최근에 한국에서 영국으로 돌아왔는데 한국에 있었을 때 한 여성이 식당에 가방과 휴대폰을 그대로 두고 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녀는 다시 돌아왔지만 아무도 그녀의 소지품을 만지지도 않더라고요. 한국인들은 스스로를 자랑스러워해야 합니다. 그것이 영국에서 일어났다면 그녀의 소지품은 모두 사라졌을 것입니다.
한 번은 한국에서 실수로 가방을 버스에 두고 온 적이 있었습니다. 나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당황스러웠는데 다음날 아침 버스 운전사로부터 전화를 받았고 그는 그것을 나에게 돌려주기 위해 자신의 경로를 따라 추가 버스 정류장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또 다른 날은 버스에서 내리면서 버스 카드를 두고 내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음 정류장에서 내린 사람이 자전거를 타고 와서 걸어가던 나에게 카드를 돌려주었습니다. 세상에, 정말 한국이 그립습니다.
이렇게 한국에서의 자신의 경험담을 공유하며 한국인들의 양심을 놀라워하는 외국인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양심적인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모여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들었다는 것이 정말 자랑스럽네요. 여기까지 명리슈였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